네, 반갑습니다. 에버그린입니다. 먼저 급하게 말씀드릴 건요. 최근에 스팸, 해킹 문자죠. 이런 게 엄청 많이 오고 있습니다. 이거 일단 급하게 제가 제 텔레그램으로 먼저 말씀을 드렸고요. 여기 보시면 코인원에서 보낸 척하죠. 게다가 번호도 02로 시작해서 왠지 신뢰가 가게끔 만들어 놨습니다. 홍콩에서 이렇게 접속이 됐으니까 얼른 들어가서 아이디 패스워드 쳐서 들어가서 바꿔라, 비밀번호 바꿔라 라고 하는데 이 링크 클릭하셔서 아이디 패스워드 입력하는 순간 그냥 그대로 털려버리는 거죠. 반드시 직접 코인원 이런 데 들어가셔서 아이디 패스워드 점검하셔야 되겠고, 그리고 접속 이력 그런 거 확인할 수 있지 않습니까? 거기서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전 확인해 봤는데 이거 아니에요. 예, 아니었고, 당연히 아니죠. 아니었고, 그리고 이것뿐만 아니라 요즘에 중앙화 거래소, 이 거래소뿐만 아니라 탈중앙 거래소에서도 많은 사건, 사고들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해킹뿐만 아니라 또 갑자기 컴퓨터가 또 업데이트가 되면서 뭐가 바뀌어버린 거예요. 그러면 이제 mnemonic 문구, 뭐 시드 문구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메타마스크. 그 문구를 제대로 적어두질 않아서 날려버리는 경우, 뭐 그런 경우도 있고, 아무튼 뭐 많습니다. 눈앞에서 이더리움 막 사라지는 그런 아주 피가 거꾸로 솟는 또 일도 발생하기도 하고 하기 때문에 요즘 같은 때 이런 게 되게 많거든요. 왜냐면 장이 안 좋고 사람들 돈이 별로 없을 때는 해킹하는 게 똑같이 해킹하는데 가성비가 안 나오잖아요. 근데 지금 어떻습니까? 자산이 조금씩 불어나고 있고 누구는 막 엄청나게 불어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런 배불리 살찌운 상태에서 똑같은 해킹을 하면 가성비가 되게 나오겠죠. 그러니까 지금 같은 때가 더 많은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돈을 버는 것도 중요하지만 저는 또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게 돈을 지키는 거. 이거 정말 어이없게 그냥 털려버리는 거지 않습니까? 그래서 돈을 지키는 것도 지금 되게 중요해서 귀찮지만 주기적 비밀번호 변경, 그리고 인지가 쓰시는 분은 이런 문구 제대로 보관하는 거, 그리고 탈중앙 거래소 이런 거 할 때 특히 이제 요즘 airdrop 많이 또 하는데 airdrop claim 이런 거 걸 때 급하잖아요. 요즘 빨리빨리 이거 해야 되니까. 그러니까 이게 언제 뜨나 막 이러다가 가끔씩 트위터에 낚시하는데 되게 많거든요. 그 링크 잘못 클릭해가지고 지갑 연결 잘못해서 그 위임을 딱 해버려가지고 그냥 그대로 지갑 털려버린 일도 발생하고 있기 때문에 정말 지금 같은 때는 이제 조심해야 되지 않을까. 조금 늦더라도 정확하게 하는 것이 좋지 않을까 생각하고요. 이게 너무 급해서 일치하는 게 급해서 먼저 말씀드리고, 지금의 시장 상황을 간단하게 좀 한번 브리핑 하도록 하겠습니다. 텔레그램으로 급한 소식은 텔레그램으로 좀 올리고 있는데, 그 텔레그램 또 원하시는 분은 영상 설명란에 제가 링크를 뒀으니까 그 링크를 통해서 들어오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가장 포인트는 이겁니다. 금, 골드가 신고점을 갱신했다가 가장 큰 포인트입니다. 이게 원인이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지금 금, 유가, 달러 지금 다 오르고 있거든요. 다 오르고 있는 상황에 또 중국에서의 금의 수요가 늘고 있다. 뭐 이런 소식도 있고 금이 오른 이유에 대해서 여러 가지가 지금 나열되어 있습니다. 또 여기에 이스라엘과 이란의 전쟁에 대한 이야기가 돌면서 금에 대한 수요가 또 일고 있는, 마치 작년에 이스라엘 하마스 이때 이야기 나왔을 때 금값도 슬슬 오르면서 비트코인 가격이 올랐던 거 있지 않습니까? 그때랑 분위기가 지금 상당히 또 유사하다. 인데 저는 뭐 이런 이야기보다 가장 핵심은 뭐냐면 지금 연준에서 물가를 잡아야 되는데 물가를 제대로 잡지 못할 것 같다는 시장의 심리가 이 금을 통해서 반영을 하고 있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파월이 올해 금리를 뭐 몇 번 내리냐 얘기하다가 빨리 내릴 수 있다, 뭐 늦게 내릴 수 있다, 뭐 올해 아닐 수 있다, 뭐 왔다 갔다 하지 않습니까? 지난 FOMC 이어서 그 뒤에 파월이 나왔던 것에서 자꾸 헷갈리게 하고 있습니다. 이러다 보니까 시장에서 연준에서 도대체 인플레이션을 잡을 마음이 있는 건가, 그런 이제 심리와 함께 이미 금 가격에서 이러한 현상을 나타내고 있는 거지 않은가 생각하고요. 그리고 그럼 디지털 금, 비트코인은 뭐겠습니까? 비트코인은 결국 디지털 금을 표방하기 때문에 이 금의 가격에 따라서 갈 수밖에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 근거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자면은 작년 10월이었죠. 이때 금 가격이 상승을 했었습니다. 이때 금 가격 상승으로 인해서 비트코인도 같이 상승할 거라는 그 기대의 구간이 있었죠. 보시면은 10월 9일, 작년 10월 9일부터 11월 말까지의 랠리니까 10월, 11월에 랠리죠. 금의 랠리를 통해서 비트코인도 같이 올랐습니다. 보시면 10월, 11월 이 구간이죠. 이 구간입니다. 보시면 비트코인이 바로 가진 않았어요. 금이 먼저 치고 올라가고 조금 기다렸다가 비트코인이 약간 어리버리 하다가 그 다음에 따라서 갔었거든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예상할 수 있는 게 이제 금을 그대로 따라간다 가정했을 때 당분간은 지금 이렇게 어리버리 하겠지만 조만간 다시 한번 랠리를 펼칠 수 있다라는 그런 또 시그널을 지금 보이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또 위치적으로 봤을 때 비트코인이 지금 달러 기준으로 전 최고점을 돌파했다가 잠깐 지금 조정 중에 있는 상황입니다. 자, 여기서 보시면 비트코인이 신고점을 돌파했다가 다시 조정을 받고 지금 있는 상황입니다. 역사적으로 비트코인은 신고점 돌파할 때쯤에 기간적으로 횡보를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전 사이클도 보시면 이때도 마찬가지고요. 이때도 마찬가지고. 그럼 보시면 지금의 이 위치가 사이클 종료는 아닐 거라고 아마 다들 동의하실 겁니다. 그리고 현재 이 신고점을 돌파하니 많이 하는 이 구간에서 여기서 지금 횡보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은 다시 한번 랠리를 펼칠 거라는 생각들 아마 하실 거라고 생각하고, 그 근거에 대해서 첫 번째로 우리가 금에 대해서 선행지표죠. 요즘에 보시면. 그래서 금에 대해서 지금 봤었습니다. 자, 그러면 금을 가지고 하나 이 근거를 가지고는 좀 판단하기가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추가적 근거를 간단히 살펴보자면 우리가 이거 텔레그램 다 했던 걸 좀 정리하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간단히 좀 볼 텐데, 우리가 비트코인 현물 ETF 나왔던 시기를 기억하실 겁니다. 그게 바로 1월 11일이었습니다. 1월 11일부터 지금 4월 9일 현재 조금만 있으면 어떻습니까? 이 3개월이 다 돼갑니다. 이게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입니다. 우리가 비트코인 현물 ETF 나왔을 때 뭘 얘기를 많이 했나요? 3개월 정도 있어야 된다. 그 근거에 대해서 고객에게 ETF를 팔기 위해서는 3개월 기간의 평가 기간을 거친다라고 우리가 그 부분에서 체크를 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게 끝나는 시점이 4월 10일입니다. 그러니까 미국 현지 시간 기준으로요. 그럼 우리 시간으로 4월 10일에서 11일 넘어가는 그때겠죠. 그러니까 얼마 안 남았던 겁니다. 그럼 이제 3개월 됐으니까 또 의미를 뽑아내겠죠. 게다가 좀만 있으면 비트코인 반감이죠. 그래서 이런 기대감들이 지금 여기 지금 4월에 뭉쳐져 있기 때문에 지금 상황에서 사이클이 종료됐다라고 생각하는 것은 무리가 있으며, 그리고 이런 평가 기간을 거치면서 이런 거친 뒤에 들어올 수요에 대해서 지금부터는 또 대비를 해야 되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하고요. 그리고 미국뿐만 아니라 유럽, 스위스죠. 최대 투자은행 UBS에서 고객에게 비트코인 현물 ETF 거래를 일부 허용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이 자산 운용하는 그 규모가 블랙락이 1경원이잖아요. 그의 절반인 4,700조 원을 운용하는 곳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UBS가 4월 8일에서 12일 사이에 지원할 계획이라고 얘기를 이제 했는데, 아직 본격적인 또 그 뒤에 추가적인 소식은 없지만 이게 또 한다고 하면은 또 시장이 또 반응할 가능성에 대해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전문 헤지펀드 X3 캐피털 매니지먼트 설립자가 얘기하기를 모건 스탠리가 UBS보다 먼저 비트코인 현물 ETF 거래를 지원할 수 있다라고 주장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게 참여가 다 완벽하게 100% 다 들어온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이 시장의 사이클에서 우리가 봤을 때 올라간 도중에 결국 끝물에 다 들어올 때, 그러니까 들어올 사람 다 들어오면은 더 이상 들어올 사람이 없으니까 거기서 이제 뭐 좀 이렇게 어리버리 하다가 시장이 다시 좀 정리되는 그런 경향이 있지만, 지금은 이런 끝이 아니라 현재 이제 중간 과정에 있다라는 것을 인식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추가로 또 하나 더 있죠. 미국뿐만 아니라 이제는 중국에서도 움직이는 거. 중국은 금지예요. 하지만 중국이 우회적으로 어디를 통해서, 홍콩을 통해서 지금 문을 열어둔 상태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작년부터 뭐 홍콩 오픈해서 중국 자금 들어온다면 기대감을 많이 했었던 상황이고, 여기 보시면 홍콩 입법의 의원이 곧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 이루어질 것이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얼마 안 가서 뭐 이틀 뒤에 바로 운용 규모 2,800억 달러의 중국 남방 자산 운용이 홍콩에서 비트코인 현물 ETF를 신청했다, 신청서 제출했다라고 바로 소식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와, 이 홍콩 입법의 의원 소스가 되게 괜찮다. 그러니까 지금 중국에서의 움직임이 서서히 보이고 있는 시점, 이런 걸 틈타지 않고 이런 걸 또 놓치지 않고 지금 어떻습니까? 이미 가격이 오르고 있는 것들 있죠. 예, 중국 관련 코인들. 참 웃긴 게 제가 여기다 올려놨지만 네오가 대표적인 이제 중국 코인이잖아요. 그런데 실질적으로 네오의 수요는 어디서 일어나고 있냐? 업비트가 51.3%입니다. 웃기죠? 중국에서 수요 일어날 것 같으면 뭐 중국 관련 거래소에서 뭐 바이낸스 이런 데라든지 해서 거래량이 더 크게 터져야 되는데 오히려 실제 수요는 한국 업비트에서 지금 터지고 있다는 게 되게 웃기고, 뭐 일례로 다른 얘기도 있죠. 뭐 일본 관련 코인 할 때 뜰 때도 실제로 거래량 많이 터지는 데가 또 한국 거래소지 않습니까? 지금 가끔씩 볼 때 보면 코인 한국만 다 하는 것 같아요. 한국에서만 코인 다 하는 것 같다는 생각이 가끔씩 들 때도 있고 그런데, 아무튼 그래서 중국 이런 호재, 그리고 일본의 상장사 메타플래닛 658만 달러의 비트코인을 매집했다. 아시아판의 마이크로 스트래티지를 목표로 한다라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미국에서 시작된 ETF발의 비트코인 상승 랠리에 힘을 입어서 중국, 일본 해서 나오고 있고, 제 생각에 마지막에 이제 한국이 좀 끝에쯤 가서 아마 ETF 승인해주고 이제 그럴 것 같은데 지금 금지지 않습니까? 그때쯤에 가서 이제 승인해주고 하면 거의 이제 끝물이지 않을까라고 이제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중일 해가지고 마지막에 한국이 또 받아먹는 그런 상황이 펼쳐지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 자, 그래서 뭐 미국, 중국, 일본 이렇게 해서 좀 살펴봤는데, 뭐 지금 위치 사실은 이제 시간 문제죠. 여기서 뭐 더 조정이 일어나서 뭐 가든 그냥 가든 더 간다는 것은 아마 다들 생각하고 계실 텐데, 따라서 지금은 조금 이제 준비한 기간이죠. 준비하는 기간이고, 이걸 이제 지루하다고 인식하기보다는 또 메타가 또 여러 가지 돌고 있지 않습니까? 지금 최근에 또 핫한 게 RWA잖아요. Real World Asset, Real World Asset tokenization 정확하게. 이거를 통한 또 바람도 또 불고 있는 상황이고, 그래서 이렇게 조용할 때는 이런 것도 하나하나 알아가면서 또 다음 장 준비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 이 Real World Asset tokenization이 되게 중요한 게 지금 뭐 이때만큼의 상승 안 올 것이다 했던 얘기 다 지금 거짓말이지 않습니까? ETF로 인해서 그게 다 보완이 되고 있는 상황이고, 게다가 RWA 지금 외쳐주는 데가 또 블랙락이에요. ETF도 블랙락이었죠? RWA도 블랙락이에요. 보시면 ETF는 뭘 띄워주는 요소죠? 지금 처음에는 비트코인이죠. 근데 RWA는 지금 이 behind에는 뭐가 있죠? 이더리움 있잖아요. 게다가 이 RWA 자체, 즉 tokenization, 이 BUIDL이라는 걸 통해 지금 tokenization stable coin이죠. 예, 1달러 stable coin 지금 tokenization인데 이게 지금 폭발적으로 많이 늘어나고 있는 상황. 그럼 이 tokenization은 이 자산이 결국 블록체인 쪽으로 들어오지 않겠습니까? 결국은 이게 암호화폐 내에서는 양적 완화로 역할을 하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거 암호화폐 단독 수혜입니다. 그래서 지금 되게 중요한 순간이고, 여기서 뭐 떨어진다고 막 누구는 막 그래요. 요즘 되게 이상한 사람 되게 많은데, 뭐 떨어지면 아우 막 떨어지는 거 막 이렇게 눈에 막 불을 켜고 봤다가 떨어졌네 하고 막 크크크 하고 막 그런 사람 되게 많거든요. 지금은 그런 거 다 무시할 시간이다. 그럴 시간이 없다라고 저는 생각하고요. 그런 거에 또 얽매일 필요도 없죠. 예. 어차피 가다가 사라질 사람들 뭐하러 또 맞장구를 쳐주고 앉았겠습니까? 그래서 지금의 상황 인식을 하면서 또 앞으로 나가야 되지 않을까 간략하게 코멘트 남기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